어느덧 다낭 마지막 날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다낭은 흐립니다.
어김없이 노보텔 한식 뷔페, 아니 호텔 조식으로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오늘은 커리도 많이 갖고 오고 무슨 잡채도 있고 계란찜도 있고.
오늘 체크아웃 한다고 생각하니까 조식에 또 욕심을 내게 되더라고요.
오늘도 쌀국수도 가져왔습니다. 제 동생 걸 볼까요? 제 동생 것도 저와 구성이 비슷한 듯 다르네요.
아버님은 빵을 처음부터 빵을 갖고 오셨어.
아니, 빵을 이렇게 산더미 같이 잡채만 드시고 어딜 가셨나요, 지금?
쌀국수 가길래요.
<laughs> 엄만 거의 다 드셔서 안 찍을게요.
네, 찍지 마세요.
네.
여행은요, 정말 날씨가 90% 이상 먹고 가는 것 같아요. 이 얘기인 즉슨 제가 다낭의 매력을 1도 못 느꼈다는 거고요. <laughs> 지난 영상에서 제가 여러분 다낭 여행 매력이 뭔가요? 여쭤봤는데 아무도 답을 안 주시더라고요. 알려주세요. 이날은 또 다낭 필수 코스라는 바나힐을 가기 위해서 현지 여행사에 1일 투어를 신청했습니다. 연일 여행사 1일 투어를 하다 보니까 이쯤 되면 그냥 패키지 투어 온 그런 느낌이더라고요. 이날도 점심은 반미를 포장해 갔습니다. 자의가 아니고 1일 투어에 포함이 된 건데 저희 가족이 다 반미를 좋아해서 매일 먹어도 질리진 않더라고요.
또 많이 숨이 많이 울었어요.
딱
고향에 보고 싶어, 애들 보고 싶어 하는데 가면은 돈 없잖아요. 이렇게 너무 마음이 아파요. 나중에.
바나힐은요, 다낭에서 차로 1시간 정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해발 1487m 산 위에 만들어진 놀이동산이자 휴양시설입니다. 이 사진 많이 보셨죠? 이게 있는 곳입니다. 참 한국에서도 안 가는 놀이동산을 가고 있는데 다낭 가면 다 간다고 하더라고요, 여기를. 기상 상황이 좋지 않아서 12월 다낭 우기입니다, 여러분. 어쨌든 이렇게 도착을 했고요. 날씨가 좋진 않지만 그래도 이날이 마지막 날이라서 딱히 다른 옵션이 없었어요. 그래서 일단 놀이동산 올라가려고 곤돌라를 탔습니다. 보시다시피 밖에는 아무것도 보이지가 않습니다. 저희가 또 어딜 가는 건지 이게 맞는 건지 케이블카를 한번 갈아타고 또 올라가는데요. 이게 전 세계에서 두 번째로 긴 곤돌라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런 거 모르겠고 그냥 밖에 안 보이니까 구경할 맛도 안 나고.
완전히 구름이에요. 예, 이런 거 완전히 완전히 하얘.
여기가 산 경사를 따라서 중간층, 최상층 이렇게 나눠가지고 볼거리랑 탈거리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근데 보시다시피 저희 가족처럼 일정 마지막 날이고 시내에서 할 일이 없다 하셔도 날씨가 이 모양이면 그냥 과감하게 바나힐은 포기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냥 마사지를 한 번 더 받으십시오. 맛집을 한 번 더 가십시오. <laughs> 결국 실내 놀이공원에서 저희 아버지는 범버카를 한번 타시고 저희는 안에서 이제 아까 싸온 반미를 그냥 먹었습니다. 그거 말고는 할 게 없었어요. 그냥 공친 거예요. 공친 거고, 이로써 제가 다낭이 왜 좋은지 이번 여행에서는 절대 알 수 없는 그런 결과를 초래했습니다. 그리고 다낭의 이제 대표 포토존이라는 골든 브릿지에 올라갔는데
오, 손 멋있어. 네.
괜찮아? 비 많이 안 와?
손 멋있어.
하나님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야, 여기는 담기가 어렵다. 잘 찍어요.
바나힐은 갔지만 바나힐을 보지 못했다. 이 정도. 그리고 나서 향한 곳이 커다란 불상이 있는 린응사였어요. 바닷가에 있는 절인데 양양의 낙산사 비슷한 절인 것 같아요. 굉장히 큰 해수 관음상이 서 있는데요. 이 불상이 커서 저희 노보텔 숙소에서도 조그맣게 보였거든요. 이제 직접 앞에 가서 봤습니다. 제가 이렇게 불상 이렇게 보고 하는 걸 좋아하는데 이날 워낙 빗속에서 감흥 없는 시간을 보내서 그런가 여기 와서도 큰 감흥은 없었는데 그래도 또 베트남의 관음 보살님께 앞으로의 이제 어려움도 잘 헤쳐나갈 수 있는 그런 힘을 주세요 하고 서원했습니다.
감사한데.
여기 절에 원숭이가 되게 많더라고요. 근데 저는 야생 원숭이는 아무래도 조금 무서워가지고 가까이 다가가진 않았습니다. 마지막으로 다낭 대성당을 지나가는 길에 살짝 봤고요. 명동성당이나 전동성당이 워낙 또 잘 지어진. <laughs> 그리고 이제 진짜 완전 마지막 일정이었는데요. 네, 성대한 저녁 만찬 반세오 전문점에 데려다 주셨어요. 근데 가이드분도 그렇고 식당 직원분들도 너무 친절해 하셔가지고 <laughs> 식사 처음부터 끝까지 저희 가족을 가만두질 않으시더라고요. 심지어 반세오를 일일이 다 쌈으로 싸가지고 하나씩 주셨어요. 그렇게까지 안 해주셔도 되는데 <laughs> 근데 또 현지 분이 이렇게 또 야무지게 싸주시니까 네, 맛있었습니다.
아, 칠리 소스 조금, 예.
괜찮아요? 매워? 괜찮죠? 이렇게 하면은 맛있어요.
더 맛있게 먹는 방법이구나.
한번
나 이거 먹어?
아, 이거 밥 아빠 이렇게 먹으래.
어떻게 해요?
기본 맛이 어떤가 살짝 먹어보자.
살짝 드셔봐요. 간이 맞죠?
대단한 식단이.
드디어 다낭 일정 끝, 끝, 끝. 저는 다낭은 다시 가고 싶다는 생각은 솔직히 들진 않아요. 근데 이제 다낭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저에게 따뜻한 충고와 조언을 해주시게 되면 한번 고려해 보겠습니다. 당연히 다낭도 일주일 한 달 이렇게 길게 지내면 보이지 않는 매력이 이제 팡팡 나올 텐데, 저는 이제 4박 5일간 가족이랑 진짜 나름 핵심만 돌아본 거거든요.
어제 근데 그 사육장, 곰 사육장에서.
근데 진짜 모르겠어요. 제가 그렇게 좋아하는 태국 치앙마이도 아마 우기 때 와가지고 4박 5일 돌면 크게 다르지 않을 것 같긴 해요. 다낭이랑. <laughs> 여하간 이렇게 날씨 때문에 조금 아쉬웠던 다낭 여행은 이번 영상으로 마무리를 하고요. 저는 이제 다른 지역 여행으로 영상을 준비해 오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